안녕하세요. WOOJOOPLAYHOME입니다. 오늘 가져온 신작게임 정보는 길고양이 이야기입니다. 출시일은 22년 4월 28일이며 출시 플랫폼은 플스4입니다. 길고양이 이야기는 19년 9월 6일에 피모뎁에서 제작한 스토리 게임이며 PC와 스위치, 모바일 등으로 이미 발매했던 게임입니다. 이번에는 게임 퍼블리셔 CFK에서 플스4로 발매를 합니다. 길고양이 이야기는 엄마를 잃은 아기 고양이가 홀로 지내며 겪게 되는 이야기를 그린 어드벤처 게임으로 레트로풍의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여러 등장인물과의 스토리를 통해 전해지는 따뜻한 이야기를 그려나가는 작품입니다. 플레이어는 홀로 남은 아기 고양이가 되어 어른으로 성장할 때까지 무사히 생존하는 것을 목표로 도시를 모험하게 됩니다. 길거리에는 인간과 자동차 등의 수많은 위협이 도사리고 있고 살아남기 위해 먹이를 구하며 그 과정에서 각자의 사연을 가진 여러 동물 친구와 마을에 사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인연을 쌓게 됩니다. 길고양이 이야기는 플레이어의 플레이에 따라 엔딩이 변하는 멀티 엔딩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총 11개의 엔딩이 있으며 플레이에 따라 엔딩이 달라지기 때문에 조금 더 몰입을 하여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길고양이 이야기는 정말 슬프고 감동적인 길냥이 게임입니다. 저는 일전에 스위치판으로 플레이를 했었는데 편하게 누워서 하기에 좋은 게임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플스4로 발매한 건 인기가 좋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저도 고양이를 키우고 있어서 그런지 지금 와서 다시 스토리 등을 생각해보니 꽤 잘 만든 게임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길고양이의 입장이 되어 볼 수 있다는 점은 신선하다고 느꼈습니다. 고양이를 좋아하시거나 길고양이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게임이며 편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스위치 버전이나 모바일 버전으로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